태순이! <laughs> 니 안 자고 있었네? 방심 안 하고 있었네, 이번에는. 주말 되면 이제 이 시간 되면 너 오는 거 아나? 이 새끼. 태순이 오늘은 밥도 다 먹었네. 잘했네. 야, 엉덩이 다 부사지겠다, 이 새끼야. 나온나? 기다리. 니 나는 다른 사람인 줄 알고 잠깐 망설이대. 짖을까 말까. 어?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은 용연사 한번 가보자. 용연사. 용연사. 기다리. 기다리. 그래도 놀러 가는데 이거 향수 좀 뿌려야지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향수. 향수 좀 뿌리고 가야 될까, 이거. 됐어. 한번 털어라. 한번 털어라. 털어라. 안 터나? 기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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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. 아, 맞다. 깜빡할 뻔했잖아, 이 새끼야. 어제 비 왔지? 맞다, 비 왔네. 다 젖었네. 오늘은 아가리 케어 한번 해줄까? 까물 뻔했잖아. 네가 말을 해줬어야지, 이 새끼야. 아가리 케어 안 했다고. 가만히 먹어라, 가만히. 설치지 말고. 그거 먹고 가자. 그래, 준비됐나? 가보자. 오늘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, 용연사 갈락하면. 나도 한 번도 안 가봤다, 근데 용연사. 지금 식당에 사람 꽉 차붙다, 지금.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밖에까지 다 대놨다, 지금. 보이지? 사람 졸라게 많다, 지금. 절단 나쁘다. 오늘 식당 존나 바쁘네. 됐어, 여서도 왼쪽. 일로. 글로는 안 된다. 글로는 용연사가 못 간다. 나도 한 번도 안 가봤거든, 용연사. 한번 올라가 보려고. 회사에서 좀 걸리긴 하는데 어차피 가는 겸 산책도 하는 겸 걸어가자. 알았나? 한 찌리 주고. 11월 9일산. 뛰라, 뛰라, 뛰라. 못 뛰나? 똥 나오나? 똥 나올까봐 못 뛰나? 똥 한번 싸라. 밥도 많이 먹는데. 똥 싸고 어디 버릴 데 있으면 버리고 갔으면 좋겠는데. 그 산에 올라가면 사람 많을 낀데 니 똥 냄새 가방 안에서 풀풀 풍기면은 내한테 냄새 나는 줄 알까 이가. 똥 저 앞에 저 쓰레기 버리는 데 있으면은 가서 뭐고? 아씨, 뭐 밟았는데 똥인가? 이제 여기서 오른쪽, 여기서 오른쪽. 오줌 또 한 갈기 주고.
개지랄병 하면 주고. 여서도 직진. 어딘지 알자? 직진. 직진해가 저 산 있는 데까지 가야 한다. 갈 길 멀대. 체력 아껴래. 똥함 갈기 주고. 자세 좋고. 똥구멍 잘 벌어지는 자세. 개지랄병 함 해주고. 기다리, 기다리, 기다리. 똥 치우고 가. 경계근무 서고 있어라. 알았나? 경계근무 잘 서고 있었나 새끼야. 가자. 똥 많이 쌌네니. 크다란 거. 똥 치우면 나네. 직진인지 왜 알았노니? 직진인지 왜 알았노? 일로 두 번밖에 안 가봤는데 오늘까지 해가지고 왜 알았노? 됐어. 이제 이 길 따라서 쭉 올라가서 저쪽 산 타가지고 쭉 가면 된다. 아까 전에 내가 지도 봤거든. 출발하기 전에. 갈 길 멀다 임마. 빨리 가야 된다. 여 냄새 맡을 게 아니고 임마. 저 올라가면 냄새 맡을 거 천지다 새끼야. 빨리 가자. 이거는 와 부산 식당이 여기 있노. 남해 구역에서 식당 해도 되나? 이거는 대구인데. 될 일이가 정리 안 하나? 대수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다. 이제 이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절 한 개 나오던데, 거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등산로 있거든. 그거 좀 올라가 보자. 어디까지 있는지는 모르겠대. 2점 몇 킬로인가 하던데 2.2킬로. 왕복하면은 2시간 50분인가 그렇던데, 그거 왕복은 좀 빡세고 솔직히. 일단 가보자. 대수의 방금 마주 내려오던 아줌마가 이거를 줬는데, 이거 앞만 봐도 그거 뭐 교회 이런 거 같은데 뭐 강아지에 대한 게 많이 나온다 하는데 영업당한 거 맞지 이거? 이게 들어가 보면은 막 핸드폰 해킹 당하는 거 아이가? 어? 이거 캄보디아 아이가? 캄보디아. <laughs> 좆대. 니 지금 걷는 꼬라지 보니까 등산로는 못 가겠다. 그 절까지만 올라갔다 내려와야겠다. 니 평소에 운동 안 하나? 아씨, 뭐 나약해가지고 뭐 어디 같이 다니지를 못하겠네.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. 참나 씨. 아 맞다, 니 할맛이지? 아 미안 미안. 니 나이를 까먹고 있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 단풍 색깔 봐라. 와 작살. 와 내 이래 진한 것도 처음 보네. 우리 또 언니야들 또 바빠갖고 단풍놀이도 못 가는데 이거 찍어가 보여주자. 와 색깔 작살이. 야, 내가 이런 데 오면 풍경 좀 가면 상관 안 가더나? 인자 냄새 맡네.
볼 때는 안 보고. 아이고, 씨. 임마, 저는 냄새 안 맡으면서 올라왔으면서 여기서는 임마 볼 게 많은데 여기서 냄새 맡고 앉았나. 위로 한번 봐봐라. 하늘 봐봐라. 하늘 봐봐라. 한번 봐봐라. 못 보나? 에이구, 씨. 이제 다 왔다, 다 왔다. 이제 영가 본데. 일로는 또 뭐고. 나도 이거 처음 와가지고 뭔지 모르겠. 명덕암. 이거 뭐 절이 몇 개고. 저 밑에도 절 한 개 있던데, 쪼매난 거. 여가 진짜 진또배기 용연사. 명적암. 이거는 짜게이. 이것도 진계인가? 처음 들어보는데. 명서감은. 됐어, 일로 올라가 볼래? 일로가 산책로던데. 아, 등산로. 이거 절이다. 여는 니 못 들어가잖아. 여는 니 못 들어간다. 일로 갈래? 올랄래? 내려갈까? 가자. 근데 태수인데 여 처음 와봤는데 절 졸라 크네. 여기서부터 저까지 절이네. 와, 대박. 맞지? 내려가자 이제. 어차피 니 못 올라갈 것 같으니까. 이 새끼 맨날 저쪽으로 회사 앞에만 산책하다 보니까 계속 도로가로 갈라 하노. 차 존나 많이 다니는데. 미친나니? 저 차에 알았나? 차 이 새끼야 찡김이 뭐 즉사다 즉사 임마. 절단 나쁜다. 이제 거의 다 내려왔다. 이 봐라, 이 봐라. 새끼 차 오는지 안 오는지도 보지도 안 하고 그냥 막 가자니. 여는 뭐고? 아까 올라올 때 왜 이걸 못 봤지? 요. 안녕. 니 태수이랑 비슷하게 생겼냐? 뭐 안 오니? 멍 때리나? 동상이가? 꼬리도 안 움직이고 빳빳한 동상 움직이네. 살아있네. 생물이네. 가자. 가자. 집 도착했다. 나 얼마 안 된 줄 알았는데 우리 2시간 반 정도 했네. 일로나 일로나. 나 얼마 안 했을 줄 알았는데 2시간 반이나 했노. 됐다. 기다리 기다리. 이 새끼 목 많이 말랐나? 아까 물 좀 밖에 못 먹어가지고 웬일로 집에 오자마자 물 주지 너. 기다리. 물 먹고 있어봐. 그래. 밥 줄게. 이빠이 먹네. 야, 취하겠다 임마. 그만 마시라. 너무 달리는 거 아이가? 주말이라고. 야, 야, 취한다. 적당히 물어 임마. 취한다.
태순이 오래 기다리고 있었나? 아, 네. 니 똥덩어리 버리고 담배 한 대 피고 그래가 왔다. 이거 핫팩 넣어주고 난 갈게 이제. 알았지? 아, 와 이라노 또? 또 산책 가는 줄 아나? 산책 갔다 왔잖아 임마. 아니다 임마. 와 이라노? 일로 온나? 그래. 새끼, 이거 담요를 새끼야 와 이리 저지레 해놓노니? 이거 와 이리 축축하노? 물이 있노? 어디서 물이 생기노? 어? 내 이거 넣어줄게. 와 이라노? 이 새끼 소리 질렀다가 도망가네. 내가 너무 질렀나 소리? 미안하다. 들어온나, 들어온나? 니는 눈물을 닦아도 와. 그 색소가 저거 눈깔이 배어붙나? 어? 산책만 나갔다 오면은 진해지네. 찬바람 맞아서 가나? 여름에는 니 눈물 자국 한 개도 없었는데 내가 맨날 닦아줘갖고. 그것은 10,000원이. 또 산책 가라고. 저거 간식 한 개 줄 테니까 그거 먹고 한숨 자라. 아, 찌랄병. 알았지? 태순이랑 산책하고 집에 가는 길인데 여 수목원에 쌩 난리 났네요. 국화꽃 축제한다고. 야, 태순이 저 풍선 한 개 사줘야 되는데 이런 거 좋아하겠지. 솜사탕 있네. 와, 송해공원에서 못 먹었던 거 여기 있네. 아, 경찰들도 막 쌩 난리네.